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여기는 홍대 어디죠?
창조의 아침.
아, 맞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연세대학교 실기대회에서 일 등상 대상을 수상한 우리 김건우 학생과 실기대회 수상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먼저 자기소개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연세대 실기대회에서 대상을 타게 된 김건우라고 합니다.
오! 상 받을 줄 알았나요?
한 특선?
특선 정도?
네.
아, 어땠어요? 간 삼 절에 네 시간이었잖아요. 시간 안배는 잘 맞았고.
좀 나왔던 것 같아요.
오, 저 자신감. 자, 여기 뒤에 보시면, 네, 요게 이제 그 수상자 조회 했을 때 나왔던 화면인데, 본인이 직접 했었나요?
네, 제가 직접 했어요.
어, 나온 줄 알았어요?
뭐지?
음, 음,
메시지로 그 확인해보라고 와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.
음, 뭐 대상이라고 써있진 않았고, 아, 그래서, 아, 특선 받았겠지 하고 열었는데, 대상 떴어요.
네, 안 써있었어요. 대상 떠가지고. 네.
어땠어요, 느낌이?
처음에 심장이 좀 떨렸던 것 같아요.
아, 심장이, 아, 심쿵?
기분 좋아서
주변에 혼자 있었어요?
스카 공부하고 있었죠.
그 기쁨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죠.
처음엔 그랬는데
처음에. 음. 아, 좀 지나니까 그냥, 아, 잠잠.
그냥 잠, 다시 잠자리.
하긴 합격은 아니니까, 그죠?
네.
자, 그 수상했을 때 가장 먼저 연락한 사람이나 생각났던 사람이 누구였나요? 음.
가장 먼저 연락한 사람은 선생님한테 먼저 연락했죠.
음. 아, 담당 선생님.
네. 채, 채점 잘못한 거 아니냐고 보내고 그 다음에 바로 엄마한테 대상 탔다고 자랑했죠.
음. 음. 아, 어머님께? 어머님 뭐라고 하시나요?
그냥 축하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담담하게.
아, 그냥 축하한다. 아, 담담하게.
네.
근데 아마 끊으시고 엄청 막 자랑하셨을 거예요. 지금 저 수상 화면이 이제 앞으로 합격 화면으로, 그죠? 바뀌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그 실기는 언제 시작하셨나요?
고이 십일월 달쯤 그때 시작했던 거의 겨울방학.
십일월, 고이 십일월. 그죠? 되게 늦게 왔었어요.
네.
네, 기억이 나요. 어, 그래서 고삼 때 아마 제가 그때 얘기한 거는 좀 고삼 때 좀 너무 짧아서 정시 위주로 좀 하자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고, 올해는 어떤 전략으로 하고 있어요?
똑같죠 뭐.
똑같이 정시 위주로.
정시로. 네.
음, 공부는 그러면 스-, 스카에서 그냥 혼자 독학으로, 음, 인강 들으면서 좀 많이 올랐나요?
네, 독학으로 하고 있어요. 네.
작년 육모에 비해서 어때요?
많이 오른 것 같아요.
네, 삼 등급 이내는 들어왔네.
네.
오.
일도 있어요.
아, 일도 있어요?
네.
오, 열심히 했군요. 실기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죠? 네. 그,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주제가 나오는데, 연세대 그 실기대 준비는 어떻게 했나요?
그냥 연세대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들 가지고 그냥 열심히 풀어봤던 것 같아요.
음, 기출문제 가지고 이제 완성해보고, 수상작들 분석해보고, 요때 이제 나왔던 주제인데, 어, 연세대 실기대회가 이번에 이제 일 부와 이 부, 오전, 오후로 나눴는데 이 부에 참가를 했어요.
네.
그죠? 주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와인잔하고 사각형을 이제 배치 결합해가지고 리듬감을 표현하는 거였는데 번뜩 막 아이디어 같은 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사각형으로 그냥 리듬감 같은 거 표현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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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난이도는 처음에 딱 문제집 받았을 때 어땠어요?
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 그렇게 완전 막 꼰 문제는 아니니까, 그죠?
네.
그리고 이제 연세대에서 그동안 율동감, 리듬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으니까, 그죠?
네, 그런 게 많이 나왔었어가지고
네, 범주 안에서 나왔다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고, 주변에 이제 그 친구들은 어땠어요? 좀 느낌이?
옆에 애가 한 명이 좀 잘하긴 했었는데 좀 상 받겠는데 그 친구는 그래서 했는데 봤는데 은상 받았더라고요.
어, 아, 그 친구요? 음. 아, 그래요?
네.
아는 친구예요?
아는 친구는 아니고 딱 그림을 딱 보고 그냥 시작해놨었는데 올라왔더라고요, 은상으로.
음. 아, 음. 음, 당신이 더 잘했잖아요. 그러면은 요 주제 받고 이제 어떻게, 어, 문제풀이 했는지 한번 그림을 볼까요? 네, 요게 이제 수상작인데 어떻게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하고 진행해서 완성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
딱 처음 봤을 때 와인잔으로 리듬감을 표현하는 것보단 그냥 사각형으로 리듬감을 표현하는 게 더 직관적이고 좀 표현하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사각형으로 리듬감을 표현하고 그 위에 이제 와인잔을 올려가지고 유리의 특성들을 그냥 보여주는 식으로 표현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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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기 이제 그 빨간색 포인트 칼라 써준 거는 뭐 평소에 좀 생각을 했던 건가요? 아니면 좀 여기서 좀 써먹은 거예요?
이게 전날 시험, 아니 그 학원에서 시험을 봤을 때 딱 이런 컬러 배치를 사용해가지고 갔어가지고 똑같이 그냥 사용한 것 같아요.
음. 아, 거의 똑같이.
네.
저는 이 그림 받아보고 이제 좀 잘했다라기보다는 좀 똑똑하게 좀 문제풀이를 정확하게 했다라고 느낀 게, 만약에 이제 우리가 보는 시점 자체를 약간 좀 돌려서 perspective view로 좀 봤는데, 어떤 친구들은 완전 top으로 해서 완전 top view로 하면 사실 지금 여기 왼쪽에 파란색 면에서부터 이렇게 빨간색으로 흐를 때 완전 top view로 하면 거의 평면으로만 보이는데, 약간 이제 틀어주면서 여기 부분은 가장 밑에 있고 그 다음에 top을 쌓아서 이제 또 올라가고 높낮이에 이제 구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이거 색상 자체의 변화의 리듬감도 있지만 약간 그런 높낮이에 대한 율동감과 리듬감 그런 것도 되게 돋보였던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또 와인잔으로 리듬감을 표현하기 좀 어려웠었던 것 같고, 또 와인잔 특성인 뭐 이제 이런 그림자 표현이라든지 뭐 왜곡이라든지 굴절 이런 것들이 되게 요소 요소에 잘 표현이 돼서 어 정말 좋은 그림이 아니었나. 그림보다 해석이죠.
네.
네. <laughs> 근데 그거를 잘 표현해낸 것 같아요. 네. 그 시험 보러 가기 전이나 뭐 시험 보다가 뭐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었나요?
딱 가서 이제 시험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제 감독관이 너무 어리버리 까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말 안 해주니까 애들 시작을 못하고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 음. 아. 아, 딱 시작 시간 됐는데.
네.
음.
그래서 어떤 용기 있는 친구가 말하더라고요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
시작해도 되냐고.
아, 그랬더니 어, 하세요 이랬어요.
어, 네, 하세요. 끝날 때도 똑같이 그랬어요.
아, 끝났는데도 끝났다고 안 하고?
<laughs> 네.
아.
자, 미대 입시 이제 사실 고이 십일월이면은 일 년 한 팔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.
네.
그죠? 그래서 입시하시면서 좀 힘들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. 네.
그냥 그냥 한 거죠.
음.
힘들어서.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
맞아요. 근데 항상 뭐 그때 고삼 때도 보면 항상 그 표정이 일관돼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
별로 그 표정의 변화나 뭐 피부색의 변화나 이런 것도 없었고, 그죠? 항상 덤덤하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이제 수시나 정시 합격하고 싶은 일 순위 대학이 어디예요?
건국대.
자, 지도해 주신 선생님이 사실 저 뒤에 있거든요, 지금. 뒤에서 유튜브 영상 촬영하고 있어요.
아,
권모 다혜쌤이라고. 네, 지도해 주신 선생님께 뭐 감사의 한 말씀?
감사합니다.
아, 끝이에요?
잘 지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뭐, 네, 알겠습니다. 나중에 합격하시면 뭐, 그죠? 자, 우리 건우 학생이 이제 고이 십일월 달에 우리 학원 왔는데, 이 홍대 창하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
그냥 주변에서 홍대 창하를 많이 들어가지고 창 청자의 많이 들어서.
음, 음, 음. 그렇군요. 본인의 의지는 없었네요. <laughs> 네.
<laughs> 제 의지가 좀 있으니까 온 걸 수도.
음, 그렇죠. 그러면은 이제 학과는 무슨 과 가고 싶어요? 아직은 시각 디자인 쪽.
시각? 시각 쪽.
그래서 일단 수시는 아예 지원할 생각은 없고, 네.
네. 연습 삼아 한 개 정도?
연습 삼아 한, 한 개 정도. 네네. 자, 한 십 년 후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? 서른이에요, 십 년 후에.
서른이요.
음.
회사 다니면서 그냥 평범하게 살지 않을까.
아, 이제 수능 며칠 남았죠? 그냥 백이십 며칠 남은 것 같아요. 수능 좀 올해 좀 잘 보시고 목표하는 대학 이상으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